치키치키는 올해 1월부터 개미 사육을 시작했습니다. 사육이라고 말하지만 정확하게 개미 관찰인 것 같아요. 개미를 관찰하면서 개미들의 모습을 영상에 담기 위해 정말 노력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미에 관심을 갖다 보니 길에서 어쩌다 만나는 개미도 한참을 쳐다보게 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곤충 전문 유튜버 치키치키입니다. 치키치키가 만들어가는 유튜브 치키치키 곤충텔레비에 개미 근황을 올려달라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개미 영상을 올려달라고 요청하신다면 올려드리는 게 인지상정. 애완동물 사육의 재미를 알리기 위해, 실용곤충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재미와 병맛 정보를 영상으로 만드는
나는 치키치키다.
맞아요. 한국의 봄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도심지 곳곳에서 예쁘게 피어난 형형색색의 꽃을 쉽게 만날 수 있고 하늘 또한 은은한 물감처럼 파랗고 예쁩니다. 이렇게 예쁜 봄에 못생긴 치키치키가 돌아다니면 환경오염이냐?
안구테러.
<laughs> 하여튼 이렇게 꽃이 피면 우리 주변에는 자연스럽게 벌이며 나비 등의 곤충이 나타나는데 봄에 우리가 가장 빨리 만나는 곤충은 개미가 아닐까 싶어요. 지난 4월 5일 저녁 산책을 나갔다 보도블록 사이 여기저기에 쌓여진 작은 흙더미들을 발견했어요. 평소 같으면 있는지도 몰랐겠지만 개미를 사육하다 보니 이런 것 하나하나에도 관심이 가더라고요. 여러분도 도시 한복판에 있는 인도를 걷다 보도블록 사이로 흙을 퍼나르는 아주 작은 개미를 보신 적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유독 보도블록에 집 짓는 것을 좋아하는 주름개미인데요. 이 개미의 이름이 주름개미라는 것을 이번 영상을 통해 알게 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주름개미는 우리나라의 정원과 공원 보도블록을 비롯해 거의 모든 환경에서 서식하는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개미로 3월부터 11월까지 활동하는 일개미들을 도시에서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 마리의 여왕개미를 중심으로 일개미가 함께 군체를 이루고 사는 복수 여왕제 사회 구조를 가진 사회성 곤충으로 대형 군체의 경우 3,000에서 4,000마리의 일개미가 함께 사는 경우도 볼 수 있습니다.
진딧물의 감로와 꿀을 좋아하지만 인간이 먹다 흘린 음식물도 매우 좋아하는 친구들입니다. 순한 것 같지만 집 근처로 지나가는 작은 곤충이나 동물을 발견한다면 사냥도 서슴지 않는 마동석같이 거친 녀석들이에요. 주로 낮에 활동하지만 더운 여름에는 하루 종일 활동해서 밤에도 돌아다니는 일개미들을 쉽게 볼 수 있어요. 직접적으로 사람을 공격하지는 않지만 때때로 집 안으로 먹이를 찾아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 사람들에게 혐오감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의학적으로 인간에게 끼치는 피해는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우리 주변에서 쉽게 또 흔히 볼 수 있는 개미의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으로 소소한 재미를 얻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
나는 치키치키 AI다. 삐리삐리. 뭔가 이상하네. AS 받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삐리삐리. 감사합니다.